안녕하세요. 독서하고 생각을 말하는 독설입니다. 오늘의 책은 나는 왜 툭하면 욱할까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사십칠 페이지. 감정을 조절한다는 것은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상황에 맞는 방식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적절한 사회적인 기술로 감정을 표현하고, 감정을 표현하지 못하는 상황이라면 감정을 스스로 해소할 수 있는 기술을 통해서 감정이 우리의 건강에 나쁜 영향을 미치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육십삼에서 팔십 페이지. 감정 대응형 종류입니다. 공격형 대응, 감정 억압형 대응, 수동 공격형 대응입니다. 네, 여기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은 감정 대응형 종류를 공격형, 감정 억압형, 수동 공격형으로 나눈 겁니다. 네, 어, 모든 부분이 다 한 가지에 치우쳐 있으면 나, 어, 좋은 건 아닙니다. 항상 그게 치달으면 좋은 건 없습니다. 항, 좋은 건 없습니다. 항상 중용으로 공격을 해야 한다면 공격을 해야 할 것이고요. 감정을 억압해야 한다면 감정을 억압해야 할 것이고, 수동 공격을 해야 한다면 수동 공격을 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항상 적절함이 중요합니다. 네, 물론 제가 감정이 상했다면 기본적으로는 잘 생각해 본 후에 상대방이 몇 번이라도 그렇게 행동을 한다면 내 경계선이 밟혔다라는 부분을 그 사람에게 인지를 시켜줘야겠죠. 제가 생각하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개인 면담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